예, 바로 요 1,100원, 1,700원 마이너스인데 내가 68,000원짜리 서울 복귀콜을 만들어주신 분에게 서비스로 안 받았습니다. 마이너스 2,800원. 그런데 말입니다. 아까 이대 목동병원에서 제가 장사를 했어요. 담배 장사. 4,500원짜리 메비우스 쇠담배 내가 항상 하나 예비를 들고 다니는데 이거를 10,000원에 팔아버렸네. 5,500원. 5,500원 남겨먹고 더블 장사를 해버렸습니다. 더블 장사를. <laughs> 그랬다고. 아주 재밌는 하루였네. 아. 또 만나요. 빠빠빠라빠빠. 저분도 내가 태웠었어. 저 노래 부르신 분도. 그래서 저 노래를 알게 됐지. 저분이 어디 가게 오픈한 데도 알고 있어. 한번 놀러 간다 그랬는데. 같이 가실 분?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안녕. 7, 8, 9, 0. 오.
여기 사람이 있어 무너진 물 당신 발 밑에 그 아래 난 살아있죠.
8시 51분 6월 26일 일요일입니다.
부사장 좁은 텅 빈 공간에
총 401.4km를 뛰었고 11시간 42분 시동이 걸려 있었습니다. 안 싸고 안 쓰고 중년의 불쌍한 택시기사입니다. 운전만 했습니다. 타코는 41만 4,500원. 카드는 버렸나? 버렸나 본데? 카드는 12시간 39만 3,700원입니다. 20,800원이 현금이었어요. 보자. 총 319km를 뛰었는데 21회 그 중에 길빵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봅시다. 16개하고 16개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잖아. 토요일날, 토요일날, 토요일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16개. 그럼 20개 맞죠? 네, 맞습니다. 길빵 하나. 또, 뭐 없나? 또 뭐 없나? 아, 11시간, 11시간 조금 넘게 영업을 한 거지. 영업시간 조금, 11시간 조금 넘게 영업을 한 거요. 아우, 눈부셔. 네, 2시에 체크를 안 했는데 10시에도 체크를 안 했나? 체크를 안 했네. 체크를 안 했어. 뽑아놓지를 않았네.
중간에 영상으로만 남겨놨는데, 그거는 나중에 편집을 하면 올릴 것이고, 뭐 거의 편집은 안 하지만 개인정보에 대해서만 편집을 해서 올리는 거죠. 하여튼 2시까지는 시간당 4만원이 넘었어. 왜냐하면 안산 바로 따당, 안산이래. 시흥 100옷, 시흥 100옷을 따당을 쳤고, 바로 따당. 구리도 따당을 쳤고, 구리는 단거리였지만 뭐 2만원대, 구리 안산 100옷이 4만원, 5만, 4만원, 6만원 그랬어. 그래가지고 아주 아주 웃겼답니다. 아주 웃겼습니다. 그러니까 40만원이 넘게 되네요. 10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48,900원에 11시 18분에 떨어졌고, 11시 39분에 출발해서 12시 45분에 66,500원, 11만 400원이네. 11만 400원. 2시간 2시간 15분에 11만 400원, 48,000원, 6만, 11만 4,400원, 11만 4,400원, 5,400원, 11만 5,400원. 요게 하이라이트였다. 요거는 동선도 해놨고, 실황 중계도 해놨고, 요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아주, 아주 예술이었습니다, 오늘. 그게 하이라이트였다, 오늘. 그리고 커튼콜 있었고, 좋았습니다, 오늘. 예. 41만 4,000원을, 4,500원을 내가 벌었어. 그렇다고 이게 다 내 돈이 아닌 것이지. 18만 원이 사납금일 것이고, 그러면 <clears throat> 23만 4,500원, 23만 4,500원, 23만 4,500원, 23만 4,500원, 24만 원이라고 치고, 24만 원이 내 돈이 아니죠. 70%, 24만 원에 70%, 2, 74, 14만 원, 4만 원에다가 4, 7, 28, 16만 8천 원, 17만 원이라고 칩시다. 예. 그러면 월급이 8만 원 정도 나올 거고, 그럼 24만 원 정도를 11시간을 일해가지고 오늘은 했네. 오늘은 시간당 2만 원, 시급이 2만 원이 넘는 시간이었다. 하지만 만약에 이게 11시간이 아니고 11시간, 밤에 11시간, 12시, 근 12시간이죠, 지금. 어제 9시에 나와서 지금 9시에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하니까 밤에 몸을 녹여가지고 내 몸을 녹여 담가서 한 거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노후에 어떻게 될지 몰라. 안 쓰고 안 싸잖아, 이거. 아, 이 중년은 외로운 작두. 아, 그렇게 많은 건 아니다. 이 정도로 했을 때 좀 더 가져가는, 오늘은 이제 날인 거지. 운수 좋은 날인 거지. 운수 좋은 날. 예. 40만 원 넘기는 거는 크게 따당을 치지 않으면, 장거리 따당을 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내 스타일대로 했을 경우에는 그렇죠. 예. 아무튼 운수 좋은 날이어야지 이 정도 되는 게 택시 인생이다. 법택, 특히 법택. 개인이었으면은 뭐 재밌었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개인이 이렇게 하다가는 뭐 객사하시는 분들이 종종 왕왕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관리하면서 해야 되는데, 진작에 좀 이렇게 좀 하지. 왜 잘린다고 협박 받으면서 안 잘리려고 이렇게 애쓰는지 모르겠어. 그냥 잘리면 딴 일 하면 되지. <laughs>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 오늘 교대자 아저씨가 쉬는 날이기 때문에 그냥 세차도 안 하고 그냥 차고지 들어가서 차 정리도 안 하고 그냥 갈 겁니다. 이따가 저녁 때 나와서 하루 더 내 일을 할 수 있는. 아, 이 교대 아저씨 이러고 보니까 또 마음에 들라고 하네. <laughs> 마음에 드는 건 아니고 내가 1차를 하면서 이런 생활을 하게 되면 뭐 나쁘지는 않겠어요. 근데 1차를 하게 되면 또 이제 뭐 마음이 편, 내가 나가서 언제든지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 하고 오면 되니까 요 따위 생각을 하다가 이제 글러먹게 되는 거라고. 절제하고 절제하고 관리하는, 진짜 이렇게 해야지. 가보겠습니다. 까뜨.
남아있죠. 울고 있죠. 소리 안 나죠? 이것 때문에 나 그 아저씨랑 싸웠다고. 아우, 딱 12시 만에 들어가네. 까뜨.